소명을 따르는 것이지. 통제할 수 없는 분노의 빛을 마주해야 할 때가 됐군. 오랜 전통으로부터의 선물이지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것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두 명째다. 모두 함께하는군. 이젠 자네 편이 승기를 잡았네. 또 다른 사냥이 곧 시작될 걸세. 상대 사냥이 끝났네. 거점을 함락시켰군. 전투. 무제한 전투에 임할 준비가 됐나? 저 괴물이 중단시켰군. 두 명 처치.
A 거점을 함락시켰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 오 분 남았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불꽃이 살아났네. 늑대들을 사냥터로 보내게. 강철 군주 중에도 워록이 있었지.